대에서 이 플랫폼에 전투 기지를 건설했습니다. 우리 식민지에 발포하기 전에 각 구역을 하나씩 처리해야 합니다. 이 트럭들은 메비우스의 기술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젤라가 유물을 운송합니다. 우선 이들을 목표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이 구조물에 유물을 가득 실은 트럭을 가져오면 가동을 멈출 겁니다. 장담하죠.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require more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Vespian gas. Okay. It's Vespian cases. We require more minerals. Okay. We need more money. Uh, minerals. Hennick, would you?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You require more Vespin gas. l m y 전투 기지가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감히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해주마 죽일 준비가 되었다. 이새 군단이군요. 대고 있다. Notation complete. Our allies are in combat. Your forces are taking damage.

예비용 트럭 두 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저기 우리 기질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명령을 내려라. 듣고 있다. 복수를 완수하리라. 메비우스 특전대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We need more money. Uh... 군단이 굶죽일 준비가 되었다. 듣고 있다. 개페리건이 오는 중이다. 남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적의 유니식은 빼줍니다. 담비가 필요합다 y o u i e n g a g e e i t u r a l l i i t t a c a v m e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Bonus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You're under attack. Siege up. You require more vesping gas. Hold my finger, Artosis. Mutation Mutation. Our allies are in combat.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이네 서베이징 디 어폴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t a p l e t e 알려드립니다. 구역들을 처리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놀람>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준비가 되다 Mutation complete. It's okay. 100%. 100%. 100%. Mutation complete. Attack. <laughs> <sukie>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Our allies are in combat. 아직 폭발시킬 구역이 두개더 남았습니다. Our forces are under a t t 트럭이 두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트럭을 이 구역으로 안전하게 옮겨주시리라 믿습니다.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데이터를 전송해 다른 곳에 더 많은 무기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트럭을 여기까지 호위해오면 연결을 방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임기표적이라고 생각하십시오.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이제 대규모 방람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The 남은 의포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트럭하라는 처리했군요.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목소리> 한 구역만 더 처리하면 끝입니다. 할수 있습니다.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여기가 다음 구역입니다. 얼른 불길에 휩싸이는 광경을 보고 싶군요. 죽일 준비가 돼 있는 거야. You're under attack. Siege up. Hey, your base is under attack. Your, your ally's base is besieged. 그 연구 전투 기지를 막으려면 서두르는 게 좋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야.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명령군, 명, 음. 두말할 것도 없이 주... 군단이 군전. e n g a g i n g the opponent. 군단, 죽일 준비가 되었다. 네군요 이제 구조물은잔해에 불과합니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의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저기 우리 기지에 공격 영향을 보냈다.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을불러야겠다 <놀라> <포스 놀라> uh, They're attacking your base, you know. 병량 군단이 군절요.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목소리도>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Mutation complete. So creative. Our allies are in trouble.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목소리도> 무리다. 혼비백산했다 Your t r o o p a r allies are in combat. 미안, 죽 준비. 도착이야. Your warriors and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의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Your allies being attacked.

Not e 멜비우스 특전대는 오늘을 통탄할 겁니다. 여러분 없이 저혼자서 해내지 못했을 겁니다.